집중해, 집중. 야, 뒤에 따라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개.
때리면 당연히 아프지.
니는 해봐야지, 계속. 그러니까 해봐야지.
계속 눌러.
어, 눌러봐. 천천히 눌러봐. 괜찮아. 이게 첫 번째 종이야.
야, 그렇게 흐르면은.
자, 마무리. 먹으려면 확실하게 마무리해주고. 꼬리까지, 꼬리까지. 자, 한 번.
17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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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17번, 13번 포인트.
자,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앞에도 가볍게, 가볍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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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간다, 또.
17번, 14번 포인트.
옆에도, 옆에도.
17번, 14번 포인트.
자, 두 번 먹었어. 이번에도 따라가.
제대로 안 먹는 것 같아.
에이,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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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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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마무리.
힘 빠진 것 같은데.
17번, 13번 포인트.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17번, 13번 포인트.
시온아, 가볍게. 지금 너 힘, 야, 지금 너 힘 빼려고 하는 거야. 가볍게, 자, 가볍게.
자, 4번 남았어. 가볍게, 가볍게.
17번, 13번 포인트. 17번, 13번 포인트.
시온아! 이제 따라가, 따라가. 얘 마지막에 갈 거야. 자, 이제 따라가면서 마무리만 할 거야.
13번, 17번 포인트. 13번, 17번 포인트.
시온아, 시온아, 마무리 똑바로 해, 마무리 거기서. 자, 탄력, 탄력! 살짝 올려, 살짝, 살짝! 살짝, 이시온, 살짝 올려야지! 자, 마무리, 거기! 헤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정확하게, 마무리 정확하게.
17번, 13번 포인트. 17번, 13번 포인트.
시온아! 시온아! 가자! 시온이 라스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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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무리 그대로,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